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이곳에 임하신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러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을 담기를 원합니다. 온유와 겸손 가운데 그리스도의 빛을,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어려움을 당한 교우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건강, 가정, 직장, 사업, 물질 등으로 어려움을 당한 이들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 아버지, 온유와 겸손의 마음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의 성품, 주님의 인격을 바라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주의 자녀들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입니다. 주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주님의 마음 가운데 우리 가운데 아름다운 주님의 사랑이 흘러넘치게 하시고 사랑의 열매와 결실을 맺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많은 영혼들을 향하여 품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지체들을 품기를 원합니다. 그들을 향한 마음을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복음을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여러 어려움을 당한 교우들 위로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특별히 건강과 여러 삶의 문제, 직장